예, 안녕하세요. 미국 갬성입니다. 어, 이번 영상은 저희가 이 년 전에 다녀온 몬태나 영상입니다. 유튜브 할 생각 없을 때 찍은 거라 굉장히 정신이 없습니다. 뭐 지금도 정신이 없긴 하지만 어, 이때 뭐 날로 찍었기 때문에 최대한 어, 재밌게 짜임새 있게 편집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이 길은 미국에서도 경관이 아름답기로 소문난 Going to the Sun Road라는 길입니다.
와, 진짜 멋있다.
어, 저기 산신령이 살 것 같아.
이 길은 멋있긴 멋있는데 좀 피곤해요. 하도 아름다운 곳이 많아서 어, 계속 내려서 사진 찍기 바빠요, 여기는.
추운데 어떻게 꽃이 이렇게 많이 필까?
이곳이 저희가 이틀 묵을 호텔이에요. 매니 글래시얼이라고. 근데 제가 알기로는 미국 국립공원 안에 있는 유일한 호텔이에요, 여기가. 어, 아마도 그럴 겁니다. 그럴 수 있었던 이유는 여기 호텔 사장님께서 여기는 미국의 스위스다. 내가 스위스 스타일로 호텔을 지어야 되겠다. 짓고 난 다음에 여기가 국립공원으로 지정된 거예요. 아, 풍경 미쳤죠.
안 적고 있을 때.
어, 첫날은 호텔 주변 구경 좀 하다가 다음날 아침 일찍 어, 저희가 정한 두 개의 trail 중에 첫 번째 그리널 글래시어에 왔고요. 어, 근데 곰이 나온다네요. 그런 줄 알고 저희도 어, 방어 체계를 좀 구축하고 왔어요. Bear bell 두 개, 그 꼴랑 저 자그만 종인데 또 저 소리가 또 곰이 무서워한대요. 덩치값을 못하죠. 그래서 저 두 개 가방에 줄줄이 달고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어, Glacier Glaci Grinnell Glacier 출발.
아, 그냥 너무 좋네요. 너무 좋아요, 여기.
하, 별별 없어도 될 것 같아. <laughs> 사람이 많으니까.
아, 근데 저희 부부가 항상 느끼는 건 뭐냐면 이런 국립공원, 산 이런 데는 꼭 인도 사람들이 많아요. 이날 날씨가 아주 판타스틱했습니다. 원래 이런 건지 모르겠는데 뭐 그래도 뭐 나름 괜찮은 경험이었어요.
그럴수록 우박이 떨어지네. 이렇게 와. 이렇게. Good job.
아, 이번에 가져간 저의 액션캠이 이 그림을 못 담아내네요. 아, 정말 환상적이었고요. 아, 그리고 여기서 눈썰매를 타면 얼마나 심장이 쫄깃쫄깃할까, 아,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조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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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딱 찍어. 그 발자국 있는데 딱딱 밟아. 어... 너무 멋져.
아, 바람 소리를 줄인다고 줄인 건데도 이렇게 크게 들리네요. 죄송합니다.
샌드위치 먹었으면 좋겠는데.
어.
아, 둘째 날 제가 탈 trail은 아이스버그라고 여기도 굉장히 유명한 trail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전날 무려 일곱 시간 동안 변화무쌍한 날씨를 견뎌냈던 저희 요담씨는 방전 상태가 돼갖고 저 혼자 올라가게 됐습니다.
안심된다.
무슨 소리가 나요?
아 근데 저도 사실 이날 산행 초반부터 무릎이 살짝 찌릿찌릿 하더라고요.
Wow!
어, 이틀 연속으로 일곱 시간씩 총 열네 시간을 산을 탔더니 어, 도가니가 남아나지 않겠죠, 당연히. 아, 정말 죽는 줄 알았습니다. 새벽에 너무 아파갖고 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여러분들은 저처럼 무식하게 산 타지 마세요. 정말 미련한 짓이었습니다.
Entering.
아, 그리고 몬타나는 세금이 없어요.
두 잔에 오 불짜리.
그래서 맥주 두 잔에 오 불이라고 그래갖고 제가 되물었죠. 어, 한 잔에 오 불이냐고.
Cheers.
두 잔에 오 불이랍니다. 가격이 싸니까 더 맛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 맛있어. 오늘은 여기서 이 맥주를 좀 사갈까? 헬레나에서? 저기 팔던데?
야.
중국말도 써있어.
아, 그리고 참고로 저희가 옐로스톤은 몬타나주 쪽에서 들어갔기 때문에 대부분의 한국분들 와이오밍 쪽으로 들어가실 거예요. 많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저희 영상이. 어, 저희는 와이오밍 쪽으로는 가질 않았기 때문에 분위기가 완전히 다를 수도 있어요.